오늘 찍은 사진에 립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왔어서 메이크업 튜토리얼 바로 끼려왔습니다. 기초는 마치고 온 상태고 우선 프라이머부터 얹어줄 건데 보난메두사 제품이에요. 모공 진짜 잘 메꿔지고 일단 양이 장난이 아니어서 하나 사두면 진짜 5년은 쓸 것 같습니다. 컬러 corrector 샀어야 됐는데 까먹어서 대충 잡티 가려줄 만한 섀도우 컬러로 잡티 한번 가려주고 그 위에 컨실러, 비비 순서로 얹어준 후에 퍼프로 한번 싹 두드려줘요. 신경 쓰이는 다크서클은 한 번 더 가려주고 섀도우는 눈두덩이 전체, 쌍꺼풀 라인, 잔펄로 경계 풀어주기, 포인트 펄 얹기 순서로 얹어주고 애교살은 있는 라인 따라 그려주는데 아래 말고 위로 블렌딩 해주면 다크서클처럼 안 돼요. 이제 뷰러는 강력하게 올려줄 거라 라이터로 한번 쇠 부분 달궈줄 거예요. 저처럼 먼저 손으로 온도 체크 안 하시면 큰일 나니까 웬만하면 그냥 속눈썹 고데기 사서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. 바짝 올려진 속눈썹에 마스카라 얹어줄 건데 인형처럼 가닥가닥 보이게 연출해줄 거라 핀셋으로 이렇게 쫙 지워주고 이쑤시개는 너무 짧아요. 이런 산적꼬지로 마지막으로 불고데기 해주면서 뷰러, 집게, 불고데기 순서로 반복 작업 해주시면 됩니다. 이거는 마스카라 픽서인데 고정력 높여주는데 아주 효과 좋아요. 아이라인 그려볼게요. 눈웃음 지었을 때 나오는 라인 따라 그려주면 눈매 맞게 예쁘게 그려지더라고요. 쌍꺼풀 끝 라인이랑 언더 삼각존 부분도 음영 넣어주고 언더 마스카라까지 해주면 눈화장은 끝났어요. 저는 눈화장할 때 얼굴에 손대면서 지워지다 보니까 눈화장 끝나면 아래쪽 피부 화장 해주는데 혹시 저 같은 분 계신가요? 제가 코끝이 두껍게 빠지는 쉐입이라 깎고 싶은 면적만큼 깎아줄게요. 다이소 제품인데 가성비랑 퀄리티 미쳤고 스펀지 블렌딩으로 마무리해줍니다. 좀 더 뽀용한 느낌 나게끔 베이스 섀도우 컬러로 코끝, 눈앞머리, 인중 살짝, 입술 산 불 켜주고 하이라이터 붓에 살짝 붙여서 밝히고 싶은 곳에 저처럼 포인트 주시면 됩니다. 이쯤 되면 만능인 베이스 섀도우로 볼터치도 세로로 길게 넣어주고 그 위에 하이라이터로 마무리해줄게요. 립 라이너 채도 살짝 낮은 핑크 컬러인데 인중 부분 살짝 따주면 중안부 짧아 보여요. 전체적인 라인은 살짝 오버되게 따줄 건데 베이스 립은 라이너랑 비슷한 컬러로 깔아주고 그 위에 플럼프 얹어주면 립은 마무리. 저는 눈썹을 마지막에 그려야 진하게 안 그려지더라고요. 마지막 브로우 카라로 눈썹 염색까지 시켜주면 문의 많았던 핑크빛 미지근 메이크업 완성! 여름 뮤티신 분들은 무조건 잘 어울리실 거예요. 다음엔 커버 메이크업도 도전해볼까 하는데 누굴 따라해보는 게 좋을까요?